오늘 우리는 생활소음이 인지능력에 미치는 영향이란 주제로 사람들을 초대했습니다. 그리고 몇 가지 소리에 관한 퀴즈를 드렸습니다. 함께 들어볼까요? 여러분도 맞춰보세요. 일 번과 이 번 정답을 공개합니다. 여러분도 맞추셨나요? 이제 삼 번과 사 번의 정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동학대의 소리는 생활소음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
조금만 더 의심해 주세요.
아동학대, 당신의 착한 의심이 필요합니다. 어떤 소리를 들으셨나요? 아동학대의 소리는 생활소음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
조금만 더 의심해 주세요.
아동학대, 당신의 착한 의심이 필요합니다.